오, 잠시만요. 어, 죄송합니다. 지금 공연 중이라서요.
네, 알아요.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서 보겠다는 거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. 지금은 입장이 불가능하세요.
왜냐고 물어봐줘.
음, 왜요?
아, 지금 공연 입장 시간이 아니고요. 지금은 공연 시작해서 입장이 불가능하십니다.
아, 어이가 없네. 왜 못 들어가게 막는 거예요?
저희가 공연 시작하고 십 분 후까지는 입장이 가능한데요. 저기 보시면은 입장이 절대 불가합니다.
왜요? 그 이유를 설명해 보시라고.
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다른 관객분들이 방해가 되니까요.
그럼 우린 관객이 아니라는 거야?
지금 우리는 관객이 아니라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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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, 손님, 그런 말이 절대 아니고요. 조금 조용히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니, 어차피 공연 끝나면 한참 멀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빨리 들어가서 보겠다고요.
아니요, 아니요, 죄송합니다. 지금은 입장이 안 되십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짜증나네?
어, 어, 좀 조용히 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
야, 로비에 무슨 일 있어? 극장 안까지 너무 시끄러우니까 그냥 잘 들여보내.
아이, 씨발 새끼 진짜.
뭐라고요?
아, 아니, 아니, 뭐, 뭐가 와가지고.
어차피 들여보내줄 거면 일찍 좀 들여보내주지.
됐어, 됐어. 들어가자.
좀, 좀 조용히 부탁드릴게요. 조용히, 조용히.
아니, 아저씨.
어, 예. 재밌게 보셨어요?
환불해주세요.
예?
공연이 너무 재미가 없어. 이거 말이 안 돼.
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.
그리고 앞에 장면 못 봤으니까 환불해달라고 전해줘.
응?
환불해주세요.
아니, 손님들이 늦게 오셔서 못 보신 거잖아요. 그거 환불은 안 되죠.
아니, 빨리 들여보내줬으면 됐는데 십 분 이상 끌어서 못 봤다고 전해줘.
음.
해주세요.
아니, 늦게 왔으니까 못 보신 거잖아요, 그거는.
솔직히 저기 영화관에서도 영화 시작하고 뒤늦게 들어가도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, 근데 여기는 뭔데 이렇게 빡세요? 저희가 저기 사고가 있어서 늦은 거예요?
예?
늦고 싶어서 늦은 게 아니에요.
사고로 머리를 다치셨어요?
뭐라고요?